그것도 설명하시는 또 사장님도 한번 보고.
아, 고맙습니다.
<laughs>
거제도에서 여기까지 와주시고. <laughs> 아, 요즘 일 많다고 그러던데요?
조선소에 일하니까. 예. 아니, 그거는 뭐 저하고는 상관없어요.
아, 그러신가요?
예, 저는 이제 군함 잠수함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아, 대단한 기술자십니다.
<laughs>
이야, 멋있네요.
조금 밟아도 뭐 잘 나가요.
그러니까, 예, 이 차,
잘 나가는데 이제 어떨 적에 있냐면 에어컨 켜고 오르막 딱 올라갈 적에는 조금 이게 조금 딸리더라고요.
예, 좀 딸리구나. 아, 시운전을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예.
네. 아, 제네시스 이거 이렇게 해놓으면 이쁘더라니까. 탭을 딱 해놓으니까 훨씬 이쁘더라고.
예.
신차 같았고. <laughs>
잠깐만요. 이거 한다고 이것도 돈 120만 원 들었어요.
와, 그래요?
예.
좋네, 이쁘네.
이거 한지 한 달 됐어요.
이렇게 해놓으니까 훨씬 더 이쁜 것 같아. 차가 더 살잖아, 차가.
예.
아니면 저기 원래 구형 액정 있으면 구형 차가 좀 구형으로 보이거든.
예, 예.
이렇게 해놓으니까 새거같이 보이잖아. 차가 이쁘잖아.
어디로?
네, 여기서 돌시고 또 우회전 하시고 우회전. 높아요. 천천히 내려가십시오.
예.
또 저기서 또 우회전. 우회전 하십시오. 오른쪽으로 들어가시죠. 네. 오늘 운전 테스트는 사장님이 원하는 대로 하십시오.
시속 60km
저는 이거 길 모릅니다.
아, 길은 제가 안내해 드릴 테니까 편한 대로 원하는 대로 한번 해보세요.
<laughs> 예.
예, 그렇게 엑셀 떼시고 떼셔야 됩니다. 계속 갑니다. 신호가 걸리면 엑셀에서 미리 떼십시오, 사장님.
예.
그런 습관이 점차적으로 바뀌셔야 됩니다. 이게 탭 하나로만 해도 차가 완전히 산다. 진짜로 120만원 투자할 만하네, 사장님.
근데 음질은 별로 안 좋아요.
<laughs>
음질 하려면 또 음질 들으려면
스피커도 따로 해야 되나요? <laughs>
그 뭐라 앰프도 바꿔야 되고.
그러니까.
예.
요즘 차들이 대부분 이렇게 와이드하게 와이드로 나오니까 유행에 떨어지거든요, 옛날 액정들은.
예. 예.
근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훨씬 낫네, 사장님. 훨씬 보기 좋네.
아이고, 옛날에 그 오디오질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미친 짓을 했지.
우선 미리 딱 떼시고 신호가 걸리면 차 계속 미는 것 같죠, 사장님.
예.
<laughs>
근데 이 차 자체가 조금만 밟아도 그 조금만 밟아도 이 차가 이렇게 쫙쫙 나가요.
네. 네.
나가긴 나가는데, 예.
그렇죠. 예, 이 차가 배기량이 있고 그러니까. 예.
크게 안 밟아도 이 차는 잘 나가더라고. 다른 차에 비해.
그렇죠. 근데 이제 타력 주행이 좀 더 낫죠.
예.
이제 저게 장착했으니까 아무래도.
정속 주행을 좀 잘 하는 편이라서요.
아우, 그게 연비운전이에요, 사장님.
예.
네, 그래서 우회전 하십시오. 이따 고속도로에서는 한번 확 한번 밟아주세요. 그러면 얘가 확 터지면서 학습을 딱 하거든요, 사장님.
예.
예, 학습을 미리 시켜놓은 게 더 낫습니다. 이제 막 장착했기 때문에 어떤 환경이든 얘가 지금 학습하는 시간이거든요, 기간이거든요.
예.
예, 지금 이렇게 달리는 것도 얘가 지금 학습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그래서 나중에 한번 코스 나가시면 한번 확 달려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많이.
예.
이 신호 말고 다음 신호에서 좌회전 하십시오. 예, 이 신호에서 좌회전 하십시오. 이 화물차가 없어야 되는데. 네, 딱 앞질러. 그래야지 오르막 오를 때 이 차도 지금 좌회전을 차량이거든요.
예.
여기서 이제 고가 밑에 좌회전 오르막 한번 타십시오. 예. 에어컨 틀어놓고 틀어져 있잖아요, 사장님.
예.
<laughs> 한번 밟아보십시오. <laughs> 원하는 대로 사장님 한번 밟아보세요. 굉장히 가파릅니다. 오르막 길을 끼고 RPM도 한번 봐보시고.
지금 속도가 붙는데 RPM 2500. 네, 왼쪽으로 차선 타시면 됩니다. 130, 140까지.
300m 앞에 터널이 있습니다.
확실히 차가 세단이라 좋습니다.
예,
600m 앞에 터널이 있습니다. 300m 앞에 터널이 있습니다.
엑셀을 계속 밟을 때마다 반응이 괜찮으실 겁니다.
예,
저 밑에 상님 카메라 있거든요.
예.
60. 이건 주행 모드가 따로 뭐 있나요, 사장님? 없죠?
없습니다.
예.
저 뭐 프라다가 그게 있나?
에코 모드, 뭐 노멀 모드, 컴포트 모드 이런 건 전혀 없으시죠.
그런 거 없어요. 예.
600m 앞에 시속 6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예.
일반적으로 나오는 것은 뭐 없다면 뭐 노멀이지 뭐.
<laughs> 그렇죠. 다 노멀이지.
예.
<laughs> 이제 오른쪽으로 빠지셔갖고 지하도 옆길로 빠지셔서 유턴 하시면 돼요, 사장님. 그래서 또 반대편 길이 굉장히 또 오르막이 깁니다.
아,
그 오르막을 한번 또 정확히 주행을 해보시면 감이 많이 다르실 거예요.
예.
차는 엑셀 밟으신 대로 반응이 오는데요.
예, 힘은 좀 좋아졌네.
예. 이 차가 아무리 좋은 차여도 무조건 차는 바뀝니다.
예.
장착했기 때문에 무조건 차는 바뀌어 가요.
예. 예, 우측입니까?
네, 오른쪽으로 하시면 돼요. 또 저기서 또 우회전 하시고.
예.
사실 지금이 연비가 제일 안 나올 때입니다. 날씨도 덥지, 에어컨도 틀어야 되지.
그렇지.
예. 차 전과 똑같지는 않죠, 사장님?
예.
좀 변화는 있죠?
좀 약간 편안하고,
예. 아니, 변화가 없으면 안 돼, 사장님. 변화가 없으면 빼야 돼.
예.
사장님, <laughs> 아니, 비싼 돈 주고 했는데 아무 변화도 없으면 되겠어요. 그죠?
힘은 좀 있고.
예, 예.
근데, 지금 당장 이게 뭐, 이게 효과가 확, 이게 뭐, 나오고 그런 거는 솔직히 좀, 그거는 좀 오바고요.
그럼요. 예. 예. 사장님, 내일이나 오늘 돌아가시고 내일이나 모레 여기입니다.
예.
여기, 예. 내일이나 모레는 차가 달라집니다.
예, 예.
저희들은 전화가 와요. 다음날도 전화, 이틀 후에도 전화 와서 차 괜찮다고 바뀌었다고 전화가 오십니다.
예.